전 세계에서 50만 당원이 다 당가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정당, 오늘 148주년 맞는 이승만 건국 대통령님의 생신을 축하하면서 모두 당가로 생신을 축하하기를 바랍니다. 청년들 좀 올라오죠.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느라고 7년간 투쟁해 주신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감개가 무량합니다. 2017년 3월 10일 날 박근혜 대통령께서 불법 거짓 우파의 배신자들 좌파들에 의해서 탄핵당하시고 3월 31일 날 구속되시고 7월 8일 날 이 자리에서 태극기 집회를 다시 재개했던 그 자리가 바로 이 대학로입니다. 우리는 그날부터 오늘까지 한 번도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 독재 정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반자유민주주의 세력들한테 고개를 숙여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의 보수 정당들 24일 서해 수호의 날에 화환 하나 갖다 주지 않고 5년 동안 배신하고 외면하고 그렇게 행동할 때 우리 공화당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나라를 망치고 있다. 민주당과 같은 공산사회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시장경제를 무너뜨리고 자유통일의 우리의 이상을, 우리의 희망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확신을 가지고 5년 동안 대전 현충원에 가서 그 영웅들을 모셨습니다. 누가 옳았습니까? 좌파들이 옳았습니까? 배신하는 자들이 옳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에 썩어빠진 용기 없는 비겁한 지식인들이 옳았습니까? 우리 공화당 같이 55분의 영웅들을 가슴속에 새기고 하루도 그분을 잊은 적이 없이 그분을 생각했던 우리 공화당이 옳았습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가고자 했던 자유통일의 길, 공화제의 길, 입헌군주국가, 또 입헌국가, 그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이루고 있던 그 이상, 지금은 오른쪽은 비급하게 이승만 대통령을 뒤로 물려놨습니다. 왼쪽들은 김일성의 공산사회주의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그들의 이상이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인 자유정신을 그들은 훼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 어려울 때도 이승만 건국정신이 자유정신이고 이 자유정신이야말로 대한민국을 버틸 수 있는 유일한 이념이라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해왔습니다. 저의 수호의 날이 그렇듯 건국정신, 자유정신 또한 우리의 후손들에게 위대한 정신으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정신으로 우리의 미래 후손 세대에게 자랑스럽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정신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들에게 물려줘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공화당이 옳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3.1절 행정안전부 기념식에서 이승만 대통령 사진을 의도적으로 빼버린 그러한 사람들, 오늘 현충원 갔는데 현충원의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묘소에 화 하나 갖다 놓지 않는 그러한 자들, 그러한 자들이 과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아는가? 대한민국의 가치를 아는가? 그러한 자들이 과연 보수정당이고 그러한 자들이 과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있는가? 우리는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묻습니다, 여러분. 우파면 우파고 좌파면 좌파인 거예요. 중도가 아닌 겁니다. 김일성의 3대 세습 정권이 살아있고 매일 미사일을 쏘는데 중도가 어디 있습니까? 좌면 우고 좌면 좌고 우면 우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도 분명하게 선을 꺼야 됩니다. 죄를 지었으면 이재명 감옥 보내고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흔들리고 자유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그들의 공산사회로 만들려고 했던 문재인 또한 감옥에 보내야지. 그래야지 우파고 그래야지 보수고 그래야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수호 세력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위대한 독립운동가며 위대한 혁명가이고 위대한 자유주의자고 위대한 공화주의자인 우리의 건국 대통령 국부 이승만 대통령을 이 왼쪽 가슴에다가 새기고 새기고 또 새겨야 합니다. 아버지가 있으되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과 같이 건국 대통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건국 대통령을 얘기 못하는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께서 반공을 통해서 공산 세력들 조그만 이 가난한 나라에서 소련과 싸우고 중국과 싸우고 미국과 대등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지도자가 이승만 대통령 아닙니까, 여러분? 거기에는 공산주의로 가면은 나라가 망하고 우리의 미래도 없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은 반공을 기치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나라로 만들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살 수 있도록 해준 분이 저 바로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께서 부국강병과 반공을 5.16 혁명 과제로 들고 나오셨어요. 혁명 제1호가 반공입니다. 지금 김일성과 이승만과 박정희의 싸움이 여러분 끝났다고 보시는 겁니까? 아직도 이승만, 박정희가 원했던 그러한 나라, 공산사회주의자들 붉은 세력들이 이 대한민국에 좀먹지 못하게 그들을 발본색원 그들을 물리쳐야 된다는 그분들의 숙명과 같은 역사의 증언들을 우리는 가슴속에 새겨야 합니다. 이승만의 반공정신과 박정희의 반공정신과 박근혜의 자유통일 애민애족 정신을 우리 공화당은 그대로 가지고 자유통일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다 함께 투쟁하자! 대한민국을 좀먹고 있는 붉은 공산 세력들 몰아내는 그날까지 다 함께 뭉쳐서 좌파 척결하자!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제 가족들도 만나시고 지인들도 만나신다고 얘기했더니 보수 언론이라는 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은 이제 국민들이 다 잊은가 보더라. 달성사자에 사람이 없다 하더라. 우리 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셔서 국민의 손을 다시 잡아주시고 우리와 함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그 수호자라서 활동해 주십사. 우리가 잠시 편하게 해뒀더니 쓰레기 언론들이 또 박근혜 대통령은 끝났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50만 우리 당원과 함께 거짓 불법 당한 박근혜 대통령이 진실 정의의 투쟁을 깃발을 들 때 대한민국이 올바른 대한민국이 되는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때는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구국강봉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분들의 이념과 가치를 가지고 통일되는 그날, 자유통일되는 그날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세 분 대통령께 인사를 드리던 평양에서 우리는 세 분 대통령께 인사드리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됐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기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